전북현대모터스 오늘 경기부터 새로운 리그에서의 경쟁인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살아남아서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전북현대모터스 대 마드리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슛!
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경기 시작부터 골이 터집니다.
이야, 갑자기 골이 터지네요.
엘링 홀란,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것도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전북현대모터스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슈팅!
있어요! 시작하자마자 코너킥은 중요한 상황 중 하나거든요.
키퍼의 수비!
와!
슈팅! 마드리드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인 플레이도 필요하죠.
아, 여기서 이런 실수를 합니까? 알라바 흐름을 끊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먼 거리 슈팅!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엘링 홀란드 중거리 슛을 시도해봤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비에이라, 전북현대모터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비에이라, 알렉산더 아놀드, 공간 비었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아, 이어지는데요. 슛!
헤더!
흘러나왔어요. 슛!
아직 있습니다.
슛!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상대의 패스미스를 틈타 슈팅까지 해봤습니다만 마무리가 조금 아쉬웠어요.
리오넬 메시 돌아서서 슈팅을 날려봤. 슈팅! 추가점을 올립니다. 이제 두 골 차. 환상적인 골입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헤더!
아!
골대 오른쪽 살짝 빗나갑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비에이라. 사울 공 끊어냅니다. 폴 스콜스 뒷공간으로. 자, 역습인데요. 우스만 뎀벨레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이거 있어요.
측면으로 훌륭한 연계 플레이. 안쪽으로 띄우고 골키퍼 선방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아, 이거
전진합니다. 손흥민 역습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더브라이너 패스 갑니다.
만들 수 있나요?
공 올립니다. 걷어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으로 제쳤습니다. 푸욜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경고입니다.
아, 지금은 필요 없었던 플레이 같은데요.
로버트슨 공 받아냈습니다. 메시.
좋아요.
자, 왼쪽 잘 봤습니다. 상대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공 걷어냅니다. 슛! 몸 맞고 나왔습니다. 마드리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더브라이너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드리블합니다. 메시! 잘 막아냈어요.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여기서 빠르게 시작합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전반전에 추가골까지 만들어내는 좋은 경기 내용 펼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Please join me in wishing all the best for members of our fan club celebrating their wedding anniversary today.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안 좋은 위치에서 압박을 당하는데요. 여기서 뺏기면 위험합니다. 패스 받고 스루 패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손흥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쿨리발리 가로챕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폴 스콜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직접 때린 슈팅! 오스피나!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마드리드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슛! 키퍼의 좋은 수비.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폴 스콜스 중거리 슈팅까지 시도해봤습니다. 스루 패스. 엘링 홀란드. 자, 올렸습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 마드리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898.
폴 스콜스. 로버트슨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자, 혼자서 가나요?
벗겨냈습니다. 가운데로 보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엘링 홀란드 전방으로 갑니다. 손흥민 열려있는데요. 슛!
아, 이거!
오스피나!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수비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폴 스콜스 왼쪽으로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마드리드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이 거리라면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Number 17, Kevin De Bruyne.
한 점 따라갈 수 있어요.
Number 23, Erling Haaland.
알라바
Coming on the field, number 18, Bruno Fernandes.
여기서 페인트 통하지 않습니다.
수비 좋은데요.
Number 9,
중원에서 패스 길목을 정확하게 차단하고 있어요.
길게 보내는 패스 받았습니다.
substitution.
직접 치고 나갑니다. 자, 올려주는데요.
폴 스콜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슛!
슛!
막아냈습니다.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폴 스콜스 슛! 아, 아깝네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찔러줬는데요. 때립니다. 자, 세 번째 골이 나올 뻔했는데요.
경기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골이었는데요. 상대로서는 아찔했겠네요. 다행히 아직은 희망이 있어요.
마드리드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케인 끊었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쿨리발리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끊어냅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카운터 시도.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폴 스콜스 받을 수 있을지 찔러 넣었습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슈팅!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다비드 알라바, 쿨리발리, 다비드 알라바, 사울, 공간으로 패스.
들어갔어요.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손흥민. 경기 종료. 전북현대모터스 승리했습니다.